빚만 있는 식당을 어떻게 살린다고 그러니? 그러게. 서진아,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아무리 가족이라도 빚 있는 식당 인수하는 거 가벼운 일 아니잖아. 쉬운 일 아니라는 것쯤은 나도 각오하고 있거든. 근데 어머님이 오래간 꾸려오신 식당이라면서. 어머님도 이 식당 이대로 없어지는 건 원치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건 그렇지. 근데 적자만 거의 일 년째 이어지다 보니 이제 미련 털고 접어야겠다 생각하고 있던 건데. 걱정 마세요. 제가 이 식당 어떻게든 살릴 거니까요. 일단 메뉴에 차별점을 주는 게 좋겠어요. 요즘 맛은 기본이고 타 식당과는 다른 특별함이 있어야 하거든요. 새로 메뉴를 개발하려고? 네, 메뉴를 대대적으로 개편하려고요. 여기가 이십, 삼십 대가 많이 오는 동네인데 지금 메뉴는 중년층이 주로 찾는 음식이잖아요. 타깃부터가 잘못됐어요. 난 그런 건 생각도 못했네. 내가 이 식당 차릴 때만 해도 젊은 사람들이 없었거든. 그쵸. 근데 요즘 부쩍 엠지들한테 핫하잖아요, 이 길이. 그러니까 메뉴도 그에 맞춰서 바꿔야죠. 서진이 얘가 그래도 아무 생각 없이 덤빈 건 아닌 것 같다. 시장 분석도 잘하고. 서진이가 마케팅 전공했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는 확실히 자신 있어요. 음식은 엄마랑 언니가 잘해서 도움 좀 받아보려고요. 내 가게를 인수해서 살려보겠다고 하니 고마운 마음 한편에 미안한 마음도 있었는데 하는 거 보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네. 그럼요. 저 진짜 이 식당 꼭 살려낼 거예요. 이 년 후. 에스엔에스에 메뉴 사진 찍어서 리뷰 남겨주시면 음료 서비스로 드려요. 어머, 기범아. 여기 손님이 언제 이렇게 늘었니? 말도 마. 요즘 서진이 눈코 뜰 새 없이 바빠. 재료 소진으로 음식도 못 팔 정도라니까. 진짜 그 정도야? 아직 점심시간 되지도 않았는데 손님 꽉 차 있는 것 봐. 그러게. 내가 알던 식당이 아닌 것 같네. 서진이 쟤는 뭐든 한다면 하는 애야. 근데 음식 솜씨는 나도 좋았잖니. 나도 마케팅인가? 그걸 알았으면 그렇게 적자 내진 않았을 텐데.
왜? 이제 와서 식당 잘 되니까 배 아파? 아니, 따지고 보면 여긴 아직 엄마 식당이 맞지. 간판도 그대로고 식당 이름도 그대로인데? 그건 또 그렇네. 그럼 엄마 지분도 있는 건가? 예, 여기 식당 임차인 계약도 아직 내 이름으로 돼 있다. 이 식당에 아직 내 지분이 있다 이거야. 어머님 오셨어요? 자기도 왔네? 어, 한창 바쁠 때 왔지? 이제 막 바빠질 때지. 식사하고 가시려고요? 응, 그래. 새로운 메뉴가 나왔네. 맛 좀 보게 하나 해줘봐라. 네, 알겠어요. 저쪽에 앉아서 기다리고 계세요. 몇 달 후. 여보 축하해. 이 식당 운영한다고 할 땐 솔직히 반신반의했는데 이렇게까지 잘 키워놓을 줄은 몰랐네. 고생했다, 며느라. 감사합니다. 곁에서 응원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매출 최고치도 찍고 오늘 정말 행복하네요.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뭐든 말씀하세요. 제가 다 만들어드릴게요. 지금 안주도 많은데 뭘. 내가 맥주 따라줄게. 아니, 내가 따라주마. 어머님이요? 그래, 한잔 해라. 감사합니다. 고맙긴 내가 더 고맙지. 다 망해가는 식당을 이렇게 키워줬는데. 진짜 열심히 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어 다행이에요. 내가 이 식당 차린 게 기범이가 딱 스무 살 됐을 땐데 그때 내가 기범이한테 이 식당 대박 내서 나중에 너한테 물려줄게 그랬었는데. 어머, 그러셨군요. 음, 그 약속을 지키긴 해야 할 텐데. 그래서 말인데 이 식당은 기범이 명의로 돌려놓을 거야. 네? <laughs> 술 들어가니까 기분 좋네. 어머니, 방금 그거 무슨 말씀이세요? 에헤이, 오늘은 여기까지만. 더는 묻지 마. 나중에 두고 보면 알게 될 테니까. 그러지 말고 한 잔 더 해라. 건배! 어, 네. 며칠 뒤. 어? 어머니, 여긴 무슨 일이세요? 식사하러 오셨어요? 아이고, 내가 무슨 손님이냐. 맨날 식사하러 오게? 요즘 사람들 많이 온다면서. 바쁠까봐 내가 일손 좀 덜어주려고 왔다. 네? 아니, 안 그러셔도 되는데. 저희 직원도 있고 아르바이트생도 뽑아서요. 내가 처음 이 식당 열었을 때 나 혼자서 요리하고 이 큰 홀을 다 서빙하고 계산도 했다. 이런 초짜 알바생 애들보다야 내가 훨씬 낫지 않겠니?
아니, 진짜 괜찮은데. 이 식당은 결국 내가 손을 써야 제대로 돌아간다니까는. 너는 홀에 신경 끄고 얼른 들어가서 요리할 준비나 해라. 어? 여긴 나한테 맡기라고. 지금 식사할 수 있나요? 그럼요. 어서 들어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서진아, 뭐하니? 손님 왔잖니. 주문 받아서 알려줄 테니까 얼른 들어가. 어, 네. 어떤 거로 드시겠어요? 여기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아이고, 여긴 뭐든 다 맛있지. 그럼 불고기 파스타로 하나 할게요. 네, 불고기 파스타 하나. 참, 음식 사진 올려주면 서비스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뭐더라, 그 있잖아요. 에스엠에스인가. 에스엔에스요? 맞아요, 에스엔에스. 거기에 사진 올려주면 치킨윙을 서비스로 드립니다. 죄송하지만 윙이 아니라 음료수고요. 그 이벤트 기한은 지난주까지였는데요. 넌 뭘 안다고 끼어들어? 내가 주고 싶으면 주는 거지. 손님, 사진 올려주세요. 윙 서비스로 줄 테니까. 어, 네. 잠시 후. 사장님. 네, 부르셨어요? 어, 여기 사장님이세요? 저 지난번에 먹은 파스타가 너무 맛있어서 오늘은 리조또 먹으러 왔어요. 지난번에 뵌 분이 사장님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보네요. 여기 사장님이세요? 그럼 내 가게지 여기가? 그럼 메뉴도 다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내가 사장이니 내가 다 개발했겠지? 와, 비주얼도 훌륭하고 너무 맛있던데 진짜 대단하세요. 아유, 기분이다. 오늘 내가 피자 하나 서비스로 줄게. 응? 진짜요? 그럼요. 내가 사장인데 서비스 하나 못 챙겨줄까봐? 많이 먹고 가요. 네, 저 오늘은 된장 리조또 먹을게요. 그래요. 된장 리조또 하나랑 피자까지 금방 해다 줄게요. 영업이 끝난 뒤. 어머님 맘대로 서비스를 그렇게 퍼주시면 어떡해요. 손님들 기분 좋게 응대해줘야 다음에 또 오지. 그건 장사의 기본 아니니? 그래도 밑지고 장사하면 안 되죠. 음료 정도야 초기 입소문 때문에 리뷰 이벤트로 걸었던 거고 이젠 장사도 잘 돼서 이벤트도 접었는데 심지어 사이드 메뉴에 메인 메뉴까지 가격이 얼만데 그걸 서비스로 저버리시면 어떡해요. 저랑 상의도 없이.
여기 내가 처음 차렸던 식당이라는 거 그새 잊었니? 내가 왜 너랑 상의를 해? 지금은 제가 사장이잖아요. 얘가 기껏 생각해서 도와주려고 왔더니 오늘 종일 손님 받고 서빙해준 거 고맙다고 얘기는 못할 망정 어디서 성질을 내고 지가 사장이라고 으스대고 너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다. 서빙 도와주신 건 감사한데요. 앞으로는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는 분명한 제 업장이니까 제 룰대로 운영할게요. 며칠 뒤. 어머님, 하실 말씀이라는 게 뭐예요? 굳이 돌려 말 안 하마. 이 식당 말이다. 처음부터 내 가게였으니까 명의는 내 아들 앞으로 돌리자. 언제는 빚 많은 거 떠안는다고 걱정하시더니 이제 식당 잘 되니까 욕심이 생기셨나 보죠? 난 그냥 맞는 말을 했을 뿐이다. 여기 식당 간판도 이름도 그대로지 않니? 네, 껍데기만 그대로고 안은 싹 다 바꿨죠. 그걸 모르고 이러세요? 엄마 말이 아주 틀린 건 아니잖아. 애초에 이 식당이 엄마 거였던 건 맞으니까. 기가 차서 웃음도 안 나오네. 내가 이럴 줄 알고 사람을 좀 불렀지. 사람이라니, 누구? 안녕하세요. 결혼식 때 본 적이 있을 텐데요. 제 남동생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번 사건 의뢰한 변호사고요. 처남한테 의뢰를 했다고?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이런 일을 가볍게 넘길 수는 없죠. 어머님이 하도 그렇게 소유권 주장을 하시니까 법적으로 명명백백히 밝혀보자고요. 뭐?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식당 인수 운영 과정에서의 자금 흐름과 모든 계약서가 여기 있습니다. 이걸 보면 이 식당의 주인이 누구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서류를 보긴 뭘 봐. 여긴 내 식당인데. 여기 보시면 현재 영업자금의 대부분이 제 누나 통장에서 충당된 증거가 있습니다. 처남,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아니, 이딴 서류가 무슨 소용이야? 밖에 간판에 걸린 이 식당 이름, 그거 내가 지은 거라니까? 내가 피땀 흘려 차린 가게야. 네가 잠깐 맡았던 거지 이 식당이 네 거야? 참나, 잠깐이요? 제가 이 식당 인수했을 때 식당 빚만 오천만 원이 넘었어요. 재료비도 못 내서 폐업 직전이었고요. 제가 그 빚 갚고 새로 사업자 등록하고 인테리어 싹 다 바꾸고 시작한 거 모르세요? 그래도 처음에 가게 차린 건 나잖아.
그럼 왜 제 명의로 폐업 신고도 동의하셨고 사업자 등록 넘길 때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그땐 가져가서 잘해보라고 해놓고 잘 되니까 이제 와서 자기 거라뇨. 정말 뻔뻔하시네요. 이 건물 임차인 계약도 내 이름으로 돼 있잖니? 명의만 안경숙님 이름으로 되어 있을 뿐 그동안 밀린 월세도 그리고 삼 년을 넘게 운영하며 든 월세도 모두 저희 누나가 지급한 거로 확인됩니다. 몰라 몰라! 난 용납 못해! 이 식당은 죽어도 내 거라고! 내 아들 줄 거라고! 초기 채무 변제, 재오픈 비용, 홍보비 등 전부 저희 누나 한서진의 자금으로 진행되었고 인수한 이후로 안경숙님께서 투자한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원하시면 안경숙님께서 소송을 하시고 재판에서 소유권 싸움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증거가 너무 명확해서요. 지는 싸움에 소송비만 날리게 되실 겁니다. 이런 씨, 뭐가 다 이렇게 나한테 불리해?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이 식당 안 넘기는 건데. 운이 좋아 잘 된 주제. 운이요? 진짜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머님이 계속 운영하셨다면 이렇게 잘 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잘 됐다면 진작 잘 됐겠죠. 이렇게 빚만 떠안을 일 없이요. 너 진짜 막말할래? 가뜩이나 짜증나 죽겠는데. 난 할 거야. 소송비 날리더라도 소송할 거라고. 이 가게 어떻게 해서든 내 손에 다시 넣을 거야. 몇 달 뒤.
서진아, 이혼하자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바닥까지 봐놓고 그럼 계속 같이 살자고?
아니 좀 식당은 네가 양보할 수 없어? 너만 양보하면 모두가 편해지는데 왜 그렇게 욕심을 부리고 그래?
욕심은 내가 부리는 게 아니라 너랑 니네 엄마가 부리는 거지. 왜 내가 다 살려놓은 식당을 이제 와서 낼름하려는 건데? 양심의 가책도 안 느끼니? 하긴 양심이라곤 털끝만큼도 없으니까 기어이 소송까지 거신 거겠지. 너희 엄마 안 말린 너도 잘못이야.
엄마가 그만큼 정이 들고 애착을 가진 가게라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엄마가 아들한테 좋은 거 물려주고 싶은 마음은 당연한 거 아니야?
너희 엄마는 좋은 거 물려주려면 남의 것 뺏어서 줘도 된다고 가르치디?
야, 너 진짜 말 조심히 안 해?
내가 지금 어떻게 고분고분 예의 있게 말할 수 있겠어. 네가 이렇게 상식 이하로 구는데.
너 그래서 결국 끝까지 가겠다는 거야?
이 싸움 시작한 건 너희 엄마랑 너야. 그러니까 법원에서 보자고.
몇 달 뒤. 모자가 참 닮았네. 소유권 주장하다가 패소하니까 이제 재산 분할이라도 받으려고 악을 쓰는구나.
비록 소유권은 네가 가졌더라도 재산 분할은 얘기가 다르니까 내 지분도 충분히 있지. 생각해봐라. 그 식당 우리 엄마 아니었으면 애초에 시작도 안 했을 식당이잖아.
우리 아들 말 한번 잘하네. 그리고 부부 재산은 공동재산 아니냐. 두 분은 법원 다녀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직도 그렇게 모르세요? 꼭 팩트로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나. 기다려봐요. 여보세요? 어, 준성아. 지금 이혼할 남편이 식당 가지고 부부 공동재산이라느니 재산 분할해야 한다고 개소리를 지껄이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이미 소송에서 패하고도 똑같은 얘기라고 계신 거네요. 식당은 누나 명의고 소유이며 남편은 아무런 투자나 기여도가 없기 때문에 식당에 관한 재산 분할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식당을 뺏으려는 시도나 정신적 피해를 초래한 증거를 제시한다면 누나가 위자료까지 받을 수 있겠네요. 들었지? 여기서도 네가 지는 싸움이라는 거? 더러운 꼴 보지 말고 우리 깔끔하게 좀 헤어지자, 어?
이거 네 동생이라서 너한테만 유리하게 얘기해주는 거 아니야?
어, 그럼 그렇게 정신 승리하고 또 법원에서 싸워보든가. 그걸 원해?
사장님, 말씀 중인데 방해했나요?
아닙니다. 말씀하세요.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렀어요. 지난번 사업장 부지 보셨던 거 어떻게 하실 건가 하고 거기 눈여겨보는 사람들이 많아서요.
아, 그거 안 하려고요.
그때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더니 왜요? 시어머니랑 남편 명의로 식당 하나 차려주고 싶다면서 여기가 딱이겠다고 좋다고 곧 계약하실 것처럼 얘기하셔놓고.
그때는 제가 아무것도 모를 때였거든요. 근데 지금 뒤통수를 세게 맞아서.
아니 잠깐만. 며느라, 이게 무슨 소리니? 아, 이쪽이 시어머니시구나. 어쩜 이렇게 착한 며느님을 얻으셨대요? 시어머니가 식당 운영을 좋아하셨는데 그 식당을 본인이 인수하셨다고 새로운 식당 하나 차려드리고 싶다고 보고 가셨잖아요. 요즘 이런 고부 사이가 어딨나 하고 감동받았어요.
이, 이 사람 말이 진짜니? 네, 맞아요. 그 좋은 기회 어머님이 스스로 날리셨네요.
아이고, 서진아, 내가 잘못했다. 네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줄은 모르고 내가 미안하다.
여보, 진작 말하지 그랬어. 나도 몰랐잖아. 그런 줄 알았으면 내가 더 잘했을 텐데. 이제라도 우리 이혼 무르자, 어?
늦어도 너무 늦었네. 이미 못 볼 꼴 다 봤는데 내가 미쳤다고 당신이랑 다시 살아? 왜? 이혼 물으면 내가 다시 가게 차려줄 줄 알고? 서진아, 내가 처음부터 못된 마음 먹은 거 아니다. 내가 너 며느리로 들이고 얼마나 좋아했는데 동네방네 자랑을 하고 다녔다고. 아, 그런 며느리한테서 열심히 일군 가게를 뺏어가려고 하셨어요? 아휴, 그러게. 내가 정말 잘못 생각했지. 우리 며느리가 뒤에서 이렇게 기특한 생각을 하고 있는 줄도 모르고. 이제라도 우리 예전처럼 다시 잘해보자, 응? 아니요. 이미 깨진 그릇은 이어붙일 수 없죠. 두 분한테 정이란 정은 다 털려서 다신 얼굴 보고 살고 싶지 않네요.
서진아, 여보, 제발 이혼만은 하지 말자, 어?
사장님, 괜히 오셨다가 좋은 구경만 하고 가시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이렇게 좋은 며느리한테 나쁜 마음을 다 먹으시고 제 복을 제 발로 차셨네요.
몇 달 후. 그러게, 유통기한 지난 건 쓰지 말자고 했잖아.
엄마가 재료비에 돈 많이 들어간다고 짜증냈던 건 기억 안 나? 끓이고 볶으면 괜찮다면서 이제 와서 왜 내 탓이야?
아무튼 이놈은 아들이라는 게 하등 쓸모없지. 이제 어떡해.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처분당했다고 떡하니 스티커까지 붙고 과태료까지 물라잖아.
그러게, 내가 식당 차리지 말자고 했지. 엄마가 차리겠다고 서진이 걔보다 더 잘 될 자신 있다고 우겨서 차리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괜히 또 돈만 날렸잖아. 내 전 재산을 여기에 다 꼬라박았는데.
네가 이렇게 운영을 못할 줄 알았니, 응? 서진이 걔도 하는 거 너도 잘할 수 있을 줄 알았지? 내 아들이 이렇게 멍청한 줄 알았으면 같이 사업하자도 안 했지?
엄마 말 막하네. 멍청하다고? 나 엄마 아들이야. 내 머리가 누구 닮았겠어?
너 지금 엄마 욕하는 거야?
엄마가 먼저 욕했잖아.
사이좋은 모자인 줄 알았더니 돈 앞에서는 엄마고 아들이고 소용없나 봐요.
뭐야, 서진이 네가 여긴 무슨 일이야?
재미있는 구경거리가 있다길래 보러 왔지. 이미 동네 커뮤니티에 소문 쫙 났던데. 신고 들어가서 영업정지 먹었다고? 얘는 지금 우리 약 올리러 온 거니?
아줌마. 뭐? 아줌마? 이혼했으니 어머니도 아니고 아줌마 맞죠 뭐. 아줌마는 그렇게 내가 꾸린 식당을 부러워하더니 사기까지 치셨더라고요. 우리 땡땡 식당 원조가 여기예요? 어디서 그런 구라를 쳐, 구라를 치긴. 그게 왜 거짓말이냐? 그 식당 애초에 개업한 건 나였는데. 메뉴를 싹 다 바꿨잖아요. 어머님이 하셨던 건 백반집이었고 제가 만든 건 한식을 베이스로 한 퓨전 이탈리안 음식이고 그 어떤 메뉴에도 어머님 레시피가 들어간 게 없는데 어디서 원조를 논해요? 아, 아직도 그 간판 얘기 우려먹으려는 건 아니죠? 그러고 나서 식당 이름 바꾼 지 오랜데? 너 설마 네가 식약처에 신고했어? 너지? 네가 찔렀지? 제가 그랬으면 어쩌시게요? 신고할 거리를 만든 게 잘못일까요? 신고한 사람이 잘못일까요? 이, 이게 진짜! 그래도 몇 년간 식당 해보셨다는 분이 너무하시잖아요. 유통기한 견고한 식재료 사용에 식당 위생 상태도 불량하고 장갑이랑 마스크 미착용은 기본이고 원산지 표시 위반까지 하셨다죠? 그 정도면 신고 안 들어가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
야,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도 먹고 살겠다고 다시 식당 연 건데 이걸 그렇게 망쳐놓으면 어떡해?
그러게 맘씨 곱게 썼으면 내 옆에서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었을 거 아니야. 이래서 사람이 분에 넘치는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거야. 야, 너 그 입 안 닫아? 가뜩이나 짜증나 죽겠는데 얘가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네? 이왕 부채질한 김에 선풍기도 좀 틀어볼까요? 덕분에 고마워요. 진짜 원조는 우리가 맞다면서 요새 부쩍 손님이 더 늘었거든요. 야! 네, 아주머니. 욕심 부리고 양심 파시더니 참 꼴 좋네요. 구경 잘했어요. 전 이만 가볼게요. 야! 너 거기 안 서? 그 후 개업한 지 몇 달 만에 영업정지를 받은 전 시모와 전 남편의 식당은 평판이 바닥을 치며 결국 폐업했더라고요. 저는 요즘 더욱 위생에 신경 쓰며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저희 식당은 날이 갈수록 매출이 늘고 있어요.